자, 이어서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황유성 이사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사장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회원 여러분과 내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창록의 계절에 이천이십오 년 여름 정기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계절 행사인 이천이십오 년 문학, 문화, 예술축제와 더불어 종합문예유성 개간 잡지도 한 호도 결간 없이 발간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도 이천이십오 년도 이 분기 문학과 예술의 다양한 교육의 결실을 전하는 종합문예유성 문예지 제이십오 호를 발간하였습니다. 두툼한 문예지 이십오 호 다 받으셨습니까? 예. 또한 정하경 작가님의 이 시집 이런 느낌 이를 출간하여 오늘 조금 이따 본행사에서 출판 기념회를 합니다. 총 칼라 시집이죠. 참 예쁘고 알찬 두 권의 책장을 넘기시는 동안 작가의 마음을 마주하는 즐거운 경험이 되시길 바랍니다. 국내 유일의 문학, 문화, 예술 전 분야를 허가받은 국내 최대, 최다 허가 규모의 우리 법인은 결코 쉽지 않은 길을 선택하여 꿈을 실현하기 위해 국가적 비상 상황에서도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지난 팬데믹 기간에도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많은 성과를 거두며 건실한 법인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멀리 그리고 넓게 바라볼 때입니다. 우리는 국내 문학 문화예술 분야의 최정상에 당당하게 서서 세계로 뻗어나가야 합니다.
어떠한 악조건에도 포기하지 않고 뚜렷한 목표를 세우고 다부진 자신감과 열정으로 실천해 나가면 높고 원대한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도 회원과 학우 여러분이 기울이신 노력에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글로벌 문예협회, 글로벌 문예대학교 대학원은 우리나라 문화예술 발전에 크게 이바지하고 문화예술인들의 권익 향상과 신인 발굴 등 문화예술인 한 분 한 분의 행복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어, 황씨 종친회를 대표하여 황옥순 어, 저희 어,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의 고문으로 네, 위촉을 했는데요. 오늘 오셨습니다. 네, 잠깐 일어서 네, 인사해 주시죠. 여러분 큰 박수로 네, 맞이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법인의 이제 고문으로 모셨습니다. 네, 두툼한 몸으로 네, 금일봉을 하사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사단법인 종합문예유성 황유성 이사장님의 환영사 함께하셨습니다.